Take me out, I wanna see big, big lights, they shine on me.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오늘이 벌써 이 메이크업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12월 12일일 건데 다음 주 일요일이면 벌써 크리스마스고 일주일 후에는 이제 한 살을 더 먹는 날이에요. <laughs> 어쨌든 요즘 연말이라서 이제 친구들이 되게 약속도 많이 잡고 연말에 약간 송년회나 이제 파티 갈 때 하면 좋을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거예요. 제가 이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올리브영 가가지고 아주 고심하고 고심해서 섀도우도 고르고 이제 여러 가지 구매를 했는데 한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저는 스킨케어를 했는데 크림을 아직 안 바른 상태예요. 오늘 크림은 몰바니 볼륨 인크리징 프로틴 크림 요 얘를 발라줄 건데 얘는 노화 방지에 좋은 크림이에요. 제가 아까 말했듯이 제 이제 3주 정도 있으면 한 살 더 먹잖아요. <laughs> 이제 노화 방지를 해야 되거든요. 저는 이제 나이가 어느덧 계란 한 판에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크림으로 얘를 발라줄 거예요. 얘는 제가 테스트를 좀 해봤는데 일단 향기가 아무것도 나지 않아요. 보통 스킨케어 제품에서 나는 그 특유의 향이 있는데 얘는 아예 향이 무향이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영양크림 치고는 되게 리치하지 않고 촉촉하게 얼굴에 되게 흡수가 되는 느낌이에요. 약간 자기 전에 엄청 잔뜩 올리고 자도 다음날 아침 일어나면 뭐 기름지고 떠있는 느낌보다는 약간 촉촉하게 다 흡수가 돼 있는 느낌? 그리고 얘가 올인원 크림이라서 남자들이 쓰기도 좀 괜찮을 것 같고 이렇게 목까지 저는 발라주고 있어요. 여기 향도 안 나고 이게 약간 촉촉하게 흡수가 잘 되다 보니까 목도 주름이 생기잖아요. 그래가지고 목에도 좀 꼼꼼히 발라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끈적임 없이 잘 흡수가 되는 제형이고 이 크림은 뉴질랜드 초유크림과 12가지 임상실험을 통해서 주름 개선하고 항노화 효과를 확인받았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주름을 막기 위해서 요즘에 자기 전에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럼 바로 이제 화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화장을 하기 전에 겨울에도 이제 선크림을 필수로 발라줘야 되니까 선크림을 듬뿍 짜가지고 발라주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 눈썹 펌 다시 했어요. 그 연말 결산템에 눈썹 펌지 넣었는데 그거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아가지고 그걸로 눈썹 펌 한 번 더 하고 이번 연도 마지막 눈썹 펌까지 하고 이렇게 선크림 바르고 바로 화장을 시작해주도록 할게요.
먼저 오랜만에 에뛰드 더블 래스팅 커버 파운데이션 얘를 써가지고 화장을 해주도록 할게요. 제가 얘 한참 진짜 오래 썼거든요. 저는 한번 좋은 거 찾아내면 진짜 화장품 안 바꾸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좀 많이 써보려고 시도를 하는데 예전에는 진짜 이거 좋은데? 하면 절대 절대 안 바꿨거든요. 오랜만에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손으로 먼저 이렇게 펴발라주고 좀 얇게. 항상 브러쉬만 쓰다가 손을 되게 오랜만에 쓰는데 이게 손을 쓰면 살짝 손의 온도 때문에 원래 되게 밀착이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펴발라주고 대충대충. 무슨 팩한 것 같다. <laughs> 이렇게 해주고 여기 손등에 남은 거는 쓸어서 목에 발라줄게요. 나머지 두들겨서 흡수시켜줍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때 뭐 하실 거예요? 저는 크리스마스 때 따뜻한 나라로 가서 연말을 아예 보내고 올까 생각 중이에요. 이번 연도를 제가 진짜 쉼없이 너무 달려온 것 같아가지고 보통 크리스마스 하면 약간 겨울 느낌이어가지고 따뜻한 나라로 가면 살짝 뭔가 이상한데 하지만 저는 추위를 너무 많이 타기 때문에 따뜻한 나라로 도망을 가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으면서 약간 연말 연초를 여유롭게 즐기다가 올 계획이에요. 눈썹을 다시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이렇게 결을 다시 잡아주고 눈썹 펌을 했으니까 눈썹을 진하게 그리지 않고 끝부분만 그려주도록 할게요. 이게 눈썹 펌을 하고 눈썹을 진하게 그리면 유난히 더 짱구가 되더라고요. 안 했을 때 약간 진하게 그리는 것보다 훨씬 더 짱구가 되더라고요. 오랜만에 눈썹 펌을 하다 보니까 감을 못 잡고 앞쪽까지 눈썹을 그린 거예요. 그리고 나가니까 눈썹이 너무 짱구 같아가지고 이렇게 끝부분만 그려준 다음에 눈썹 결을 살려줄게요. 블랙루즈 컬러라이징 마스터 브로우 카라 얘로 살려줄 거예요. 사실 제가 브로우 카라를 쓸 생각은 아니었는데 제가 올리브영에 가가지고 그 롬앤 거 브로우 픽서를 샀는데 보통 올리브영에 가면 점원분한테 꺼내달라고 하잖아요. 꺼내달라고 했는데 그 브로우 카라가 아니라 그 속눈썹 세럼을 꺼내주셨더라고요. 제가 거기서 확인을 똑바로 했어야 됐는데 확인을 안 하고 그냥 주시는 거를 당연히 맞겠지 하고 냅다 받아와가지고 그래가지고 브로우카라를 실패해서 오늘 얘를 대신해서 써줬습니다. 어쨌든 제가 눈썹 펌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브로우카라를 써도 사실 그렇게 고정력이 없는 건 아니어서 눈썹까지 이렇게 해줬고 눈 화장에 들어가도록 할게요. 제가 올리브영 세일할 때 가서 요 팔레트를 사왔어요. 제가 이거랑 요거 있잖아요. 요거를 보고 딱 꽂혀가지고 아, 내가 요거를 써가지고 약간 한번 세미 스모키를 하고 나가야겠다. 약간 고급진 느낌으로 약간 이런 욕망을 가지고 요 팔레트를 구매를 했어요. 일단은 제가 첫 번째로는 요 요 두 가지 색상을 섞어가지고 베이스를 한번 깔아줄 거예요. 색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약간 세미스모키 하기에 정말 좋을 것 같은 색? 요런 색이에요. 약간 제가 원래 쓰던 그런 브라운 색깔은 아니고 이렇게 회색기가 조금 도는 것 같아요. 약간 갈색보다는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자연스럽게 베이스를 한 요 정도 깔아주고 눈 밑에도 해주도록 할게요. 눈 아래는 이 얇은 브러쉬를 사용을 해가지고 살짝 해줄게요. 지금 브러쉬가 많이 없어가지고 최대한 있는 브러쉬로 약간 이렇게 눈 뒤쪽하고 눈 아래쪽 이렇게까지 해주고 이제 눈에 음영을 조금 더 줄 거예요. 눈의 음영은 요거랑 요거를 적절히 섞어가지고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이게 색깔이 되게 진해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잘 블렌딩을 해주면서 이게 진짜 너무 진한 색이 되면 정말 눈탱이 얻어맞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 갈색 느낌보다는 회색하고 검정색 섀도우를 얹은 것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해줬는데 이 색상 있잖아요. 요거를 손가락으로 찍어서 조금만 톡톡 얹어주도록 할게요. 먼저 얘가 너무 발색이 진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손등에 먼저 확인을 한 다음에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이 가운데 쪽 발라줄게요. 한 요 정도로 이렇게 발라주고 그 다음에는 바로 아이라인을 해주도록 할게요. 아이라인은 릴리바이레드 스테리 아이즈 929 슬림 젤 아이라이너 카라멜 브라운 요 색상인데요. 제가 요거를 진짜 왜 샀냐면 아이라인을 사러 들어가서 막 구경을 하다가 진짜 아이라인을 진짜 많이 써봤는데 얘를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는데 진짜 안 지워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얘 써야겠다 해가지고 얘로 바로 데리고 왔어요. 제가 아이라인도 검정색으로 하면 너무너무 눈화장이 진해질 것 같아가지고 브라운 색상으로 해주도록 할게요. 여기 꼬리를 살짝, 눈꼬리를 살짝 올려주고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눈 아래에다가도 아이라인을 해줄 거예요. 이 눈동자 가운데 아랫부분에도 살짝 아이라인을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너무 눈 아래를 다 채우지 말고 그냥 눈동자 아래 이 부분에만 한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여기 앞부터 끝까지 하면 너무 눈이 답답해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눈동자 바로 아랫부분 여기만 이렇게 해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하면 눈 화장은 이제 완성이 됐고 바로 마스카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먼저 필러... 아, 왜?
제가 뷰러를 진짜 이것저것 다 써봤는데 역시 뷰러는 시세이도. <laughs> 오늘도 시세이도 뷰러로 뿌리 쪽을 깊게 찝어서 그냥 한 번에 이렇게 각도를 높게 올려주시면 돼요. 속눈썹이 엄청 바짝 올라가요. 그 다음에는 바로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 홀리카 홀리카 래쉬 코렉팅 마스카라 하이퍼 컬링 요 마스카라예요. 요거는 되게 좋은 게 브러쉬가 이렇게 칫솔처럼 되어 있어요. 이렇게 축축축축 되어 있는데 이게 엄청 깔끔하게 올라가더라고요. 저는 원래 약간 속눈썹을 강조하는 걸 좋아해서 뭉치는 마스카라를 좋아하는데 얘는 뭉침이 없이 한 올 한 올 깔끔하게 올라가요. 제가 오늘 얘를 데리고 오는 이유는 아무래도 스모키이다 보니까 섀도우 색상이 진한데 속눈썹까지 너무 뭉치게 표현이 되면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고 약간 과해 보일까봐 이렇게 깔끔하게 속눈썹을 한 올 한 올 올려주려고 얘를 데리고 왔어요. 저는 속눈썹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가지고 얘는 정말 뭉치는 법이 아예 없는 마스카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처럼 속눈썹을 강조하는 화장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엄청 추천드리지는 않는 제품이에요. 왜냐면 얘가 속눈썹 강조하기에는 약간 좀 너무 깔끔하게 올라가다 보니까 강조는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자, 이렇게 하면 속눈썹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이제 립을 발라주도록 할게요. 립은 뭐냐면 요게 무지개 맨션 요 립을 사용을 해서 발라줄게요. 얘를 바로 발라주도록 할게요. 약간 넓게 펴주도록 할게요. 이거 향이 되게 꽃잎 향이 나요. 제가 맨날 말씀을 드리는 게 입술 요 옆에 있잖아요. 요 끝까지 잘 해주세요. 그래야 입술이 가로로 조금 더 커 보이거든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좀 톡톡 쳐서 이거 진짜 엄청 촉촉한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약간 앵두 입술. <laughs> 자, 이렇게 해주고 이제는 볼터치를 해줄 거예요. 블러셔는 포니 이펙트 LA 데이즈 블러쉬 팔레트 2호 멜로즈 에비뉴 요거를 사용을 해가지고 해줄 건데 오늘 사용할 색상은 요거예요. 요거. 약간 이렇게 요거. 약간 채도가 낮은 색상을 사용을 해가지고 블러셔를 해줄게요. 눈 아래 중앙 부분에 이렇게 톡톡톡톡 쳐가지고 이렇게 눈 바로 아래에 여기부터 이렇게 쓸어서 내려갈게요. 이게 입술 색하고 약간 통일감이 있어가지고 약간 더 좋은 것 같아요. 눈 아래부터 이렇게 살살 톡톡톡 쳐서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블러셔까지 해줬고 그 다음에 하이라이터를 좀 해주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연말에 이제 파티다 보니까 약간 어두운 곳으로 약간 많이 <laughs> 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얼굴에 살짝 하이라이터를 해줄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에 하이라이터도 이렇게 같이 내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손가락을 사용을 해가지고 여기 등 그리고 여기 코끝 그리고 입술산. 얘가 되게 은은하게 이렇게 잘 올라와요. 보시면 과하지 않게 올라오기 때문에 약간 얼굴 전체 부분에 해줘도 과하지가 않는 느낌으로 예쁘게 잘 될 것 같아요. 살짝 이거 블러셔 브러쉬에다가 여기 볼 여기 부분도 같이 쓸어주면 은은하게 반짝이면서 약간 어두운 장소에서도 볼이 살짝 빛나면서 예뻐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화장이 완성입니다. 쌍꺼풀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약간 눈으로 시선이 좀 가는 약간 고양이 같은 이런 <laughs> 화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 화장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고 보통 이렇게 눈두덩이에 어두운 색상을 올리는 일이 별로 없는데 이제 연말이니까 한번 이렇게 해보기로 하고 오늘 화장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안녕!